다음 이십팔 번입니다. 땡땡 공사의 출근 셔틀버스는 세모역에서 삼십 분 간격으로 운행한다. 버스 이용을 위해 임의의 역에 임의의 시간 도착했을 때 버스를 이용하기 위해 이십 분 이상 기다릴 확률은 하면서 해답을 보시면 여러분 더 어려우실 수도 있어요. 헷갈릴 수 있는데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. 삼십 분 단위라고 하면은 어떻습니까? 뭐 영 분부터 시작해서 여기 삼십 분까지가 있겠죠. 그렇죠? 그 다음에 뭐 삼십 분 조금 초과한 분 시작해가지고 육십 분까지가 있겠죠. 뭐 이 두 구간 아닙니까? 결국은 우리가. 그렇죠? 만약에 항상, 어, 삼십 분과 정각에 버스가 온다고 한번 가정해 보겠습니다. 그러면은 우리가 몇 분까지는 여기 이 십 분까지는 도착을 해야지 이십 분 이상 기다리는 게 되겠죠. 그렇죠? 그러니까 십 분 이내로 이 전체 중에서 여기 요 안에 도착하면은 이십 분 이상 기다리는 확률이 되는 거죠. 역시 삼십 분에서 육십 분도 마찬가지죠. 여기에서 요 사십 분 안에, 그러니까 뭐 십구 분이 됐든 삼십팔 분이 됐든 삼십칠 분이 됐든 또는 삼십구 분이 됐든 요 사십 분 안으로 도착해야지만 이십 분 이상 기다리게 되는 거죠. 그러면 이 전체에서 전체 삼십 분에서 십 분 이내면 이건 삼분의 일 아닙니까? 그렇죠? 역시 여기 또 전체 삼십 분에서 삼분의 일, 그러니까 삼분의 일 아닙니까? 그렇죠? 무조건 요 전체 이 삼십 분 단위로 봤을 때는 삼분의 일 요 안에 포함이 될 때만 이십 분 이상 기다리는 것이 됩니다. 그래서 확률적으로 봤을 때 삼분의 일. 그래서 여러분이 수식이 이해가 되시면 수식으로 이해하셔도 되고요. 개념으로 이해하시고 푸시는 것이 쉬우신 분들은 그림과 함께 개념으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